여러분, 이 글씨 다 아시죠? 이 글씨를 모르는 분은 없을 텐데요. 인내입니다. 이 글씨를 누가 썼는지 옆에 보면 글씨가 보이죠? 누가 쓴 글씨입니까? 안중근, 흔히 의사라고 불렀는데 요새는 안중근 대장이라고 부릅니다. 독립군 대장이었기 때문에 이 안중근 의사가 어디에서 썼냐면 여순 옥중에서 이토 히로부미를 권총으로 저격해서 죽이고 사형당하기 전에 여순 감옥에 있으면서 쓴 인내라는 글씨입니다. 이 인자는 마음심 위에 칼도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심장을 칼로 도려내는 것, 그런 것을 참는 것, 그것이 참을 인자고요. 내자는 이것이 뭐냐면 남자들의 턱수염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의 자존심의 상징이 이 턱수염입니다. 턱수염을 이렇게 누가 뽑는다든지 깎는 것은 그 사람의 자존심을 무참하게 짓밟는 일입니다. 그래서 이 다른 사람에 의해서 강제로 턱수염이 깎이는 수모를 견디는 것이 견딜 내자입니다. 그래서 인내라는 것은 심장을 도려내는 것과 같은 아픔, 또 나의 자존심이 무참히 짓밟히는 그런 것들을 잘 견디는 것, 그것이 바로 인내라는 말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인내는 아무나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인내가 좋은 줄 모르는 사람은 없으면서도 실제로 내가 인내의 달인입니다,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이 세상적인 의미에서 인내도 아주 어렵고 힘들지만 우리 크리스찬들이 말하는 인내는 내 인격 수양이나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오늘 읽은 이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나오는 말씀 중에 성령의 열매 중에 하나인 이 오래 참음, 이것이 바로 인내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이 오래 참음의 열매, 인내의 열매도 우리 삶 속에 반드시 맺혀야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먼저 우리의 이 인내는 세상의 어떤 인내의 달인으로부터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인내의 근원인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참는데 선수이십니다. 출애굽기 34장 6절 말씀 보면 주님께서 모세의 앞으로 지나가시면서 선포하셨다. 주 나 주는 자비롭고 은혜로우며 무엇하다고요? 노하기를 더디하고 한결같은 사랑과 진실이 풍성한 하나님이다. 이 말씀은 언제 하신 말씀이냐면 모세가 시내산에서 40일 금식 기도를 하고 십계명 두 돌판을 받아가지고 내려갔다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사이를 못 참아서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서 숭배하는 것, 그것을 보고 돌판을 던져서 깨뜨려서 다시 시내산에 올라와서 40일 금식 기도하면서 두 번째 돌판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노하기를 더디한다는 이 말은 하나님께서 진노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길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사야 48장 9절에 보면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노하기를 더디할 것이며 내 영광을 위하여 내가 참고 너를 멸절하지 아니하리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습관적이고 집단적이고 어마어마하게 반복하는 그런 무서운 죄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자기 자신의 이름을 위해서 노를 더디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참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망시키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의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오래 참으시는 은혜와 사랑이 아니었으면 이 자리에 앉아서 예배 드릴 사람 아마 한 사람도 없었을 것입니다. 사람 안에 있는 악과 사악에 대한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 하나님의 특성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보면 어떤 이들이 생각하는 것과 같이 주님께서 약속을 더디 지키시는 것이 아닙니다. 도리어 여러분을 위하여 오래 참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모두 회개하는 데 이르기를 바라십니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로마서 15장 5절에 있는 말씀처럼 인내와 위로의 하나님이십니다. 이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은 참된 인내가 무엇인지를 날마다 배우면서 살아갑니다. 두 번째로는 이 오래 참음은 예수님의 성품입니다. 히브리서 12장 1절 이하에 보면 2절 하반절에 보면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참으셨습니다. 그리하여 그는 하나님의 보좌 오른쪽에 앉으셨습니다. 3절에 자기에 대한 죄인들의 이러한 반항을 참아내신 분을 생각하십시오.
그리하면 여러분은 낙심하여 지치는 일이 없을 것입니다. 그렇게 권면하고 있고, 디모데전서 1장 16절에 보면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자비를 베푸셨습니다. 그 뜻은 그리스도 예수께서 끝없이 참아주심의 한 사례를 먼저 나에게서 드러내 보이심으로써 앞으로 예수를 믿고 영생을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의 본보기로 삼으시려는 것입니다. 여기에 번역된 예수님의 끝없이 참아주심이라는 것은 영어로는 His perfect patience 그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의 완벽한 완전한 인내, 그것을 말하고 있는데, 여기 이 참아주심이라는 이 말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은혜요 사랑인 것을 우리는 잘 압니다. 그러나 이제 신약의 오래 참으심은 구약의 오래 참으심과 같으면서도 다른 면이 있습니다. 구약은 죄인을 즉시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계속 사랑하시며 자신을 베푸시는 오래 참으심을 가르치셨지만, 신약에서는 그것을 넘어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의 독생자까지 아끼지 아니하시고 십자가에 넘겨주심으로 이를 믿는 자를 의롭다 하시고 자녀 삼아 주시며 성령을 주시기까지 한 오래 참으심, 곧 예수 그리스도의 오래 참으심이 신약의 특징인 것입니다. 저는 작년 10월 6일 주일에 아가페에 대한 연속 설교를 하면서 이 아가페 사랑의 속성 중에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이 부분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1년도 더 전이라서 기억하는 분은 거의 없으시겠지만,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이 말씀과 관계되는 것이 이 사랑장 고린도전서 13장에는 세 가지가 들어 있습니다. 그만큼 오래 참는다는 것이 사랑의, 아가페 사랑의 핵심적인 것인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데, 13장 4절에 사랑은 언제나 오래 참고, 7절에 보면 모든 것을 참으며, 또 7절에 모든 것을 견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사랑과 비교해 보면 얼마나 많은 차이가 있습니까? 첫 번째, 오래 참는 사랑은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는 것이고, 두 번째, 모든 것을 참는 것은 하나님의 보호 아래 있음으로 참는 것이고, 세 번째, 모든 것을 견딘다는 것은 환경에 대해서, 내 주위의 삶의 환경에 대해서 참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아가페 사랑은 참는 것이 세 가지나 들어있는 것. 그만큼 우리가 진짜 예수님의 사랑을 배운 자라면 참는 일에 달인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람에 대해서 오래 참고 환경에 대해서 참고 하나님의 보호 아래 하나님의 뜻이 온전히 이루어질 때까지 참는 것, 그것을 말로가 아니라 삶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모든 제자들이 배신하고 떠나도 십자가에 달려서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은 로마 군인들도 조롱하는 한편 강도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의 희롱에도 끝까지 참으셨습니다. 부활하신 후에도 부활을 안 믿고 더디 믿는 제자들을 오래 참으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0절 21절 보면 죄를 짓고 매를 맞으면서 참으면 그것이 무슨 자랑이 되겠습니까? 그러나 선을 행하다가 고난을 당하면서 참으면 그것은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일입니다. 바로 이것을 위하여 여러분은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당하심으로써 여러분이 자기의 발자취를 따르게 하시려고 여러분에게 본을 남겨놓으셨습니다. 여러분, 내가 잘못해서 매 맞고 감옥에 갇히고 고난을 당하는 것은 그거는 내가 참는다고 말하기가 곤란한 것입니다. 그 죄의 대가를 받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아니라 내가 선한 일을 하고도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세상이 나를 박해하고 핍박한다면 그것은 영광스러운 일이요, 그것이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인내를 배우는 아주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라면 마땅히 그분의 인내의 본을 날마다 닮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이 오래 참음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성령의 열매입니다. 인내는 성도들이 성령 안에서 배우고 훈련하는 우리의 성품입니다. 베드로 사도가 말하는 하나님의 성품, 신성한 성품은 베드로후서 1장 5절 이하에 있는데, 그러므로 여러분은 열성을 다하여 여러분의 믿음에 덕을 더하고 덕에 지식을 더하고 지식에 절제를 더하고 절제에 인내를 더하고 인내에 경건을 더하고 경건에 신도 간의 우애를 더하고 신도 간의 우애에 사랑을 더하도록 하십시오. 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여기에도 보면 인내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인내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온 몸으로 실제로 눈에 보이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살아 역사하시면서 내 인간 본성은 참지 못하고 절제하지 못하고 조급합니다.
굉장히 충동적입니다. 조금만 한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즉각적으로 반응이 나타나서 뭐 말 한마디도 견디지 못하고 남의 눈빛 하나, 손짓 하나도 견디지 못합니다. 제가 시카고 살 때 어떤 점잖게 생긴 BMW를 몰고 가는 미국 신사가 지나가면서 아무 이유도 없이 저에게 손가락으로 욕을 해서 얼마나 어이가 없고 화가 나는지 제가 어디까지 따라가면서 저도 같이 욕은 할 수 없고 창문 내리고 계속 이렇게 쳐다봤습니다. 또 또 한번 욕해보라고. 그러니까 나중에 미안해 고개를 돌리고 가더라고요. 그거 뭐 왜 나에게 그런 손가락 욕을 했는지 모르지만 그 난데없는 욕을 먹으니까 기분이 좋을 리가 없고 자칫 잘못하면 무슨 일이 벌어질지 모르고, 저에게 만약에 피스톨이라도 하나 있었으면, 또 다른 일 때문에 기분이 나빴으면 무슨 대형 사고가 벌어졌겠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별것 아닌 거 가지고 잘 참지 못해가지고 작은 일을 키워서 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이런 성경이 말하는 성령의 열매인 인내는 인간의 인격 수양으로 얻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죄인에 대한 자비하심과 긍휼하심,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과 오래 참으심에 근거한 인내인 것입니다. 이것은 성령의 열매로서의 인내이며 그리스도의 인내에 대한 감사와 본받음에서 생겨나는 인내입니다. 한국인의 성격 중에 가장 유명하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아는 한국말 뭔지 아십니까? 한국 관광객들 가는 데마다 그 장사하는 사람이 제일 먼저 배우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빨리 빨리. 한국 사람 성미 급해가지고 식당에 들어가면서 발 들어놓으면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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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주문하고, 뭐 어디 가든지 간에 성미가 급해가지고 사진도 얼른 하나 빨리 찍고 다음 코스로 가야 되고, 이거 뭐 성미가 얼마나 급한지. 그래서 딱 눈치 봐가지고 줄이 이거 길다 싶으면 새치기 할 방법이 없는지, 다른 짧은 줄 없는지. 저도 쇼핑몰에 가서 이렇게 쭉 계산대에 있는데 보면 어디가 짧은 줄인지 그거부터 열심히 봐서 조금이라도 더 빨리 그 계산대를 통과하기 위해서 습관적으로 자동으로 그렇게 하는 걸 보고 아직 미국에 17년 살았는데도 이러고 있구나, 저 자신이 우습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여러분, 정말 우리는 이 바쁘고 피곤한 인생을 살면서 인내하는 것, 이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그것을 인내에 실패할 때마다 새삼스럽게 깨닫고, 아, 내가 왜 이렇게 나이가 몇 살인데 내가 지금 이런 지경에 있는 사람인데 아직도 이걸 못 참아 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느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것은 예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인데 데살로니가전서 5장 14절에 보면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에게 권면합니다. 무질서하게 사는 사람을 훈계하고 마음이 약한 사람을 격려하고 힘이 없는 사람을 도와주고 모든 사람에게 어떻게 하라고요? 오래 참으십시오. 어떤 사람에게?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내 가까운 사람, 내 친한 사람에게만 오래 참으라고 그랬습니까? 아닙니다. 모든 사람에게, 어린아이에게까지, 나이 많은 노인 어른들에게 물론이고 모든 사람에게 오래 참으십시오. 야고보서 5장 7절 이하에 볼까요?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 자매 여러분, 주께서 오실 때까지 참고 견디십시오. 보십시오. 농부는 이른 비와 늦은 비가 땅에 내리기까지 오래 참으면서 땅에 귀한 소출을 기다립니다. 여러분도 오래 참고 마음을 굳게 하십시오. 주께서 오실 때가 가깝습니다. 언제까지 참으라고요? 50살까지, 60살까지 제한이 있습니까? 언제까지 참으라고요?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까지 참아야 됩니다. 우리의 인내는 주님이 이 땅에 다시 오셔서 우리를 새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도록 할 그 순간까지 참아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내 마음대로 누구에게 몇 번 얼마만큼 참아야 되는가 그렇게 멋대로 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정한 대로 순종만 하면 하나님께서 성령을 부으시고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의 인간의 본성으로는 결코 참을 수 없는 것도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인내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누가 인내의 미덕을 모르는 사람 없습니다. 잘 참는 사람을 누구나가 다 칭찬하고 존경합니다. 야, 나도 저 사람처럼 좀 인내를 배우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서 나는 잘 참지 못합니다. 인내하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지만 자제하지 못하고 하루에도 몇 번씩 실패하고 또 후회하고 또 반복하는 그런 것들이 우리의 일상생활입니다. 잠언 16장 32절 말씀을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사람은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사람은 성을 점령한 사람보다 낫다. 얼마나 이 화를 안 내는 것, 또 마음을 다스리는 것이 어렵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성도 인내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선물입니다. 골로새서 1장 10절 말씀 보면 여러분이 주님께 합당하게 살아감으로써 모든 일에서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고 모든 선한 일에서 열매를 맺고 하나님을 점점 더 알고 하나님의 영광의 권능에서 오는 모든 능력으로 강하게 되어서 기쁨으로 끝까지 참고 견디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내는 이 세상 사람들과 다른 게 뭡니까? 우리는 인내하면서 기쁨이 있습니다. 왜? 우리의 인내는 상급이 있습니다. 우리의 인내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못해서 이를 악물고 이를 부득부득 갈면서 와신상담, 내가 복수해야지, 내가 원수를 갚아야지, 그런 식으로 참는 것은 진정한 인내가 아니고, 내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이 나 같은 죄인을 끝까지 참으시고 구원을 선물하셨기 때문에 그 은혜와 사랑이 너무 감사해서 내 인간적인 감정으로는 용서할 수 없고 참을 수 없지만 주님이 날 용서하시고 사랑하신 것, 그것이 감사해서 내 아내, 내 남편, 내 부모, 내 자녀, 내 친구의 죄와 허물을 내가 주님의 사랑을 덧입어서 참을 수 있고 나아가서 용서할 수 있고 더 나아가서 사랑을 베풀 수 있는 것입니다. 성경은 온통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끝까지 인내하여 하나님의 일을 이룬 사람들, 그렇지 못하고 실패한 사람들, 그 이야기들이 가득 기록되어 있습니다. 야고보서 1장 2절에 보면 나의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 가지 시험에 빠질 때에 그것을 더할 나위 없는 기쁨으로 생각하십시오. 왜 시험에 빠질 때 기쁨으로 생각합니까? 여러분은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낳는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내 정욕 때문에, 내 유혹, 내가 스스로 욕심에 빠져가지고 시험에 드는 것 말고 우리의 신앙인격이 한 단계 성숙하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신 거예요. 우리가 학교에서 왜 시험을 칩니까? 날 괴롭히기 위해서, 떨어뜨리기 위해서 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시험 준비를 하면서 배운 것을 내 것으로 만들고 한 단계 더 나아가기 위해서 시험을 치는 것입니다. 그런 것과 같이 우리 영적인 시험, 믿음의 시련이 우리에게 인내를 선물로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인내력을 충분히 발휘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이 완전하고 성숙한 사람이 되도록 하십시오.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이 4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날이 갈수록 인내력이 더욱 더욱 주 안에서 성령의 은혜로 더 풍성해져서 조금도 부족함이 없는 완전하고 성숙한 인내의 사람, 그런 사람으로 자라가도록 끊임없이 우리를 격려하고 위로하고 힘주시는 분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내 아내에게, 남편에게, 자녀에게, 부모님께, 친구와 이웃에게 나의 인내 지수는 몇 점쯤 됩니까? 나는 F가 아니고 합격점 이상의 인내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인내의 열매를 맺고 싶으십니까? 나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주님께 고백하며 십자가 앞에 무릎을 꿇어야 합니다. 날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벤자민 워필드라는 미국이 낳은 칼빈주의 3대 학자 중에 한 분인 이 분이 1876년에 25살이었는데 그때 애니라는 아름다운 믿음의 여인과 결혼을 해서 독일로 신혼여행을 떠났습니다. 맹렬한 풍랑 속에서 그 신부 애니가 번개에 맞아서 영구적인 불구자가 되었습니다. 신혼여행 그 중에 자기 사랑하는 아내가 번개를 맞아서 영구적인 불구자가 되었으면 저 같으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 자신이 없는데, 이 워필드 박사는 이 애니가 세상을 떠날 때까지 몇 년 동안 자기 아내를 사랑으로 돌보았냐면 39년 동안 하루에 2시간 이상 그 아내 곁을 떠난 일이 거의 없답니다. 무슨 일을 하든지 간에. 그만큼 신혼여행 때 사랑하는 아내가 세상을 떠나는 날까지 39년 동안 한결같이 2시간도 자리를 비우지 않으면서 사랑을 베푼 것. 이거는 사람의 의지로 내 결심만 가지고 불가능한 일입니다. 여러분, 39년이라는 세월이 얼마나 긴 세월입니까? 그것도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점점 점점 나아지는 게 아니라 그냥 꼼짝도 못하고 점점 죽어가고 있는 그 아내를 39년 동안 지극정성으로 돌볼 수 있는 그것을, 그 환경을 참고 감사할 수 있는 것, 그 힘이 어디에서 나오는 것입니까? 성령님께서 그분에게 이 하나님의 인내, 예수님의 인내, 이 아가페 사랑 속에 가장 중요한 요소인 참된 인내를 선물로 주셨기 때문에 그분이 그렇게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5장 24절 이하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께 속한 사람은 정욕과 욕망과 함께 자기의 육체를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우리가 성령으로 삶을 얻었으니 우리는 성령이 인도해 주심을 따라 살아갑시다. 우리는 잘난 체하거나 서로 노엽게 하거나 질투하거나 하지 않도록 합시다.
정말 우리가 내가 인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가족들, 우리 믿음의 식구들, 우리 주위에 있는 많은 이웃들에게 참된 인내가 어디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인지, 그리고 내가 가진 이 놀라운 성령의 열매인 인내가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날마다 증거하면서 살아가고, 또 이웃들을 더 나아가서 적극적으로 사랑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이 참사랑을 보여줄 때에 우리만 인내의 달인이 돼서 내가 남보다 더 많이 인내한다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인내에 약한 지체들도 강한 인내의 사람이 되도록 북돋우고 격려하고 위로해서 우리 모두가 성령의 열매인 이 인내의 선물을 함께 누리는 그런 행복한 교회, 행복한 성도들을 만들어가는 일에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래서 나는 내 인내만 해도 벅차지만 우리 믿음의 형제 자매들의 그 인내가 성숙해가는 것, 그것으로 인해서 기뻐하는 마음이 있을 때에 우리 개인의 인내도 아울러 함께 성장해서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리고 이 세상이 결코 우리의 이 인내를 빼앗아갈 수 없고 흔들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증거하면서 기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복잡하고 바쁜 생활 가운데 잘 참지 못하고 벌컥 화를 내고 짜증내고 신경질 부리고 욕하고 미워하고 싸움을 벌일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작은 것도 참지 못할 뿐만 아니라 또 그것을 마음에 오래 새겨두고 두고 두고 그것 때문에 스스로를 고통에 빠뜨리면서도 남 탓을 할 때가 얼마나 많은 연약한 질그릇인지 주님 아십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불쌍히 여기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교회 공동체 속에 찾아오셔서 우리를 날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빚어 주옵소서. 우리의 참지 못하고 우리의 노하기를 빨리 하는 이 나쁜 습관을 고쳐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오래 참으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참으신 그 인내를 주님 다시 오시는 날까지 잘 배워서 나와 우리 가족과 우리 구역과 우리 교회가 진정 성령의 열매인 이 인내의 아름다움을 온 세상에 증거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